국민 여러분, 2017년 12월도 오늘 12월 10일 일요일, 이제 한 20여일 남겨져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지금 카페에서 한 두 분과 이렇게 담소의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평소 그 대한문에서 뵙던 고선 선생님 안녕하신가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찾아뵌 거는 다른 게 아니고요. 지난번 제가 대한문 집회 나갔을 적에 사진으로 본 62년 박정희 대통령 이 책자를 어느 분이 가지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에게 제가 물어봤습니다. 어느 분이 이 책을 내셨는가 하고 물었더니 우리 고선 대표께서 평소 그 유튜브 채널 태극사랑을 가지고 운영을 하시는데 이 박정희 대통령 사진으로 본 62년 이 책자를 내시게 된 어떤 계기나 동기가 있으시면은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올해가 박정희 대통령이 2017년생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올해가 이제 100주년, 탄신 100주년 기념해고 11월 14일이 이제 그 탄신 기념일이고, 그래서 이제 그 박정희 대통령을 기리고자 이런 화보집을 만들게 되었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직접적인 동기는 이게 큰 문고나 이런 서점에 가보면 이 박정희 대통령에 대한 이런 책이라든가 자료집 이런 게 많이 없고, 별로 좀 이상한 사람들, 이름을 밝히기는 좀 아닙니다만은 무슨 안 XX, EXX 이런 분들이 무슨 자서전이라고 써가지고 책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이거는 너무 이거 안 되겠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옆에 계시는 우리 조사장님, 이제 그 아트 디렉터 전문이시고 편집 디자이너 전문이시거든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분을 이제 제가 이제 협의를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번 탄신 100주기에 우리 박정희 대통령 도록 화보집을 만들자. 그래서 저런 쓰잘데기 없는 사람들 이런 거를 좀 싹 쓸어버리자. 그래서 아주 아주 블랙 양장본으로 책도 굉장히 무거운 거를 이렇게 지금 편집 제작 다 이제 하셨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조 선생님께서 자료 준비하시고 편집을 하시고 오늘 이렇게 조 선생님 처음
네. 네.
아, 예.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이렇게 이제 그 사진으로 본 62년 박정희 대통령 탄신 올해가 100주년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박정희 대통령 그 책자를 이렇게 만드셨는데 자료 준비에서부터서 편집 과정까지 어떤 그 에피소드가 있으면은 좀 한 말씀.
아, 요거는요.
예, 예.
제가 전에 94년도에 우연하게 박정희 대통령 책자를 하나 만들게 됐어요.
예, 예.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그 어느 분의 그 저기를 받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사진을 한 300여 장을 가지고 있었었어요.
예, 예, 예.
그게 한 20년 지났는데 우연하게 100주년이란 얘기 때문에 야, 나도 나이가 있으니까 그래서 한번 박정희 도록을 한번 만들어 보자는 욕심은 가지고 있었어요.
예, 예, 예.
그 전서부터.
예, 예, 예.
그러다가 고 대표님을 만나가지고 내가 이러이러한데 좀 도움을 주겠느냐.
예.
그러니까 뭐 도움을 10분 할 테니까 열심히 좀 해달라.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거 가지고는 안 되니까 이 책에 지금 사진이 한 800여 카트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예.
원래 한 1000 한 몇 카트 가지고 왔는데 그 주위에 이제 여러 지인들이나 또 신문사에서 좀 조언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만들게 됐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요것은 1917년부터 박정희 대통령이 서거하는
예, 예. 아, 예.
79년까지 18년 합해서 도합 62년을 쭉 저기 해서 이렇게 64년, 65년 뭐 해가지고 쭉 해서 79년까지 하고, 그 다음에 또 박정희 대통령이 제일 저거는 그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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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휘호가 글을 잘 쓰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여기 내 일생의 조국과 민족을 위하여 뭐 하면서 이것도 한 7, 80카트가 들어가 있어요.
예, 예. 아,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에 시도 또 잘 쓰세요.
아, 예.
시도 거의 한 30여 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요거 지나서 이제 어록, 박정희 대통령의 이제 18년 동안의 어록을 또 여기다 집어넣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뭐 그렇게 해서 편집을 했는데, 하여튼 1200카트 중에 한 400, 500카트는 없애고 한 제일 괜찮은 걸로만 해서 한 800카트를 쭉 해서, 그리고 사진으로만 볼 수 있게끔 뭐 설명만 해서 간단하게 뭐 글은 많이 있어도 좀 간단 명료하게 사진으로 볼 수 있는 책자를 만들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가 이제 아까 전에 이제 이 책을 지금 예, 잠깐 이제 자세히는 못 보고 대충 보니까 책을 참 알차게 잘 만드셨더라고요.
예. 아유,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에서 직접 이제 사진도 찍으시고 자료도
아니, 사진 찍는 건 아니죠.
준비하셔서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제가 무작위로 한 3페이지만 넘겨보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좀 설명을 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
예, 예. 여기 사진은 어떤 내용이 되신가요?
아, 여기는 지금 뭐 저도 뭐 여기 지금은 이게 저기 64년도 1월 10일 날 연두 교서 발표를 위하여 국회 본회의장에 들어서자 의원들이 기립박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이 걸어 나오는 거서부터 육영수 여사님 또 외국 정상과 뭐 하는 거 뭐 보통 다 연도별로 쭉 돼 있기 때문에 예, 여기 설명만 쭉 보시면은 쭉 이렇게 표현이 될 겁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이렇게 쭉.
예, 예, 예.
그래서 사진으로 보는 62년이라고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 책자 한 권만 조금 어렵지만은 구하게 되면은 그 박정희 대통령의 일대기를 전부 보실 수 있는 내용이 되겠네요.
일대기를 다 하는 거죠. 아, 그건 당연하죠. 예.
아, 예. 참, 예, 예.
아니, 간단 명료하면서도. 예.
말씀 감사드리고요.
아유, 예.
우리 저 고선 대표님, 앞으로 이제 어떤 그 출판 계획이 또 있으시면 한 말씀 듣고 오늘 <laughs> 예, 담소를 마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예. 네, 그래서 예. 예, 좀 예, 우리가 제1탄이 박정희 대통령 도록이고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하고 또 이제 협의가 또 하고 있는 내용이 이제 이승만 대통령 또 화보집.
예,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두 개를 벌써 책이 이렇게 육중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이승만 대통령까지 만들면 이만큼 만드는데 그거를 좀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laughs> 오늘 이렇게 저녁 초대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조 선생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됐죠?
국민 여러분.